말퓨리온!
아니 근데 이번에 좀 등수 높은 애들이랑 만나거든. 얘네들 이기면은 등수 짝짝 올라갈 텐데. 아, 아까도 100등대였고 이번에도 100등대인데
아니면 죽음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문제가 뭐였을까? 아까 계속 진판은. 아, 이거 한 턴이 좀 아쉽네. 이거 요그사론만 딱 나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급속 못 잡아서 진 것 같은데. 일단 근데 급속 좋아 이러면.
군대와 맞서보아라.
하, 잘 만났군.
아니 왜 여기서 싸우세요? <laughs> 4,000명만 넘어가면은 <laughs> 스타트를 누군가 끝낸다니까. 미치겠다 진짜. 과감하게 내냐 아니면 참냐인데 전사전이니까 사실 먼저 낼 필요가 없어요. 그냥 판드랄론 이득 보고 템포 내서 잡을 필요 없이 어차피 얘 내서 살아도 다음 턴에 그냥 말체자라 아니면 비룡 낼 텐데 뭐하러 얘를 냅니까? 상대방 뭐
고통이 나를
그래 저것도 아니네.
모든 차원과 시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노라.
정밀이니까 치고 마격.
도끼를 휘두를 시간.
괜찮아. 지금 상황도 좋아요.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존스. 이거는 판드랄로 까마귀 이득 봐야 돼 진짜. 아무리 봐도. 지금 어차피 드로우 보는 것도 똑같았고.
도끼를 휘두를 시간.
아, 또 있네. 좋아. 아무도 싸울게요. 화수병 좋아. 까마귀 우상 좋고요. 제루스? 고대신.
효니형 롤 따와서 방송보니 말체노룬행 승률 어때요?
괜찮아요. 지금 승률 나쁘지 않아요. 이거 살면은 다음 턴에 위습 쓰거든요? 아, 근데 살 리가 없지. 양분흡수로 요정요. 아, 까비. 아, 까마귀상 하나 더 나왔는데.
이 땅은 날 섬겨.
아키나이요? 아니, 어차피 의미, <laughs> 이거 힐, 이거 바뀌어요. 지금 좋아도 다음 턴에 바뀌어요. 메르시님 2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따닥 떠더더더더. 감사합니다. 또로!
장난칠 시간은 없다.
얼방이요? 얼방은 그때그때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와, 이게 뭐야. 실바. 비숍 나왔어. 지금 킬각인가를 생각해봐야 돼. 12, 14, 20, 20에 23, 24, 25.
과연 어떻게 할까?
1뎀 모자라네. 이거 12에다가 14에다가 20뎀에 23뎀에 25뎀에 26뎀. 아, 1뎀 모자라.
이러면 어떨까? 게임 시작.
모든 차원과 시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노라.
자연을 위하여.
난수 쓸 것 같긴 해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먼저 잡는 게 나았을 수도 있어. 근데 이걸 일부러 뺀 게 내가 다음에 그럼 이걸 하면 되거든.
<laughs> 근데 복수가 각이 나오네. 12라서. 아, 그것도 그렇네. 경배하라. 그러게 하나 안 칠걸. 2짜리 14로 만들어 놓은 게 나았겠다.
고통이 나를.
어? 복수? 여기서 복수 쓰는 것 같은데? 뭔데? 5, 6, 7, 8, 9, 10, 11, 12, 5, 6, 7, 13, 14, 15, 16, 17. 끝났는데? 뭐 하세요? 아, 복수. 야, 이거 박밀 쓸라 그랬나 보네. 여기서 복수 쓰면 개꿀이죠? 강타 아니면, 맞아. 복수 써야 돼. 난또 뽑아야 돼요.
죽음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
하... 진짜 말도 안 된다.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인간적으로. 어이가 없네.
놀랍군. 하, 잘 만났군.
그래.
락달로스님의 힘이
너만 사기치냐? 나도 사기친다.
나는 생명.
왜 이래, 왜 이래, 아저씨.
죽음의 신 앞에
자연을
와, 왜?
꿇어라.
나 주문 몇 개를 썼는데.
자연을 위하여.
아니, 잠깐만. 겸손은 써줘야 돼요, 인간적으로. 아, 돌겠네. 헨파?
빙덧이거든?
자연을 위하여. 카드가 너무 많아.
이걸? 모르겠어. 닉네임 바꾸면 안 되지 않나?
글쎄.
모르겠어. 물어봐야지. 내가 관계자도 아니고. 근데 쟤도 아마 이거 빙덧 띄우면은 요거 낼 텐데 때려보고 빙덧인지 확인하면은 답 없어서 요거 내겠죠. 먼저 내진 않고.
글쎄.
먼저 내는 게 맞나? 빙덧 생각해도 때려보고 요거 내는 게 맞지 않아요? 복수. 정리하겠다네. 참외고. 핸드 터진다. 아, 근데 이러면 빙덧 영원히 못 빼게 할 수 있어 내가. 강매.
선택해야 한다.
핸드 다 터는 거 봐. 지금 요그사론 스택 다 쌓으려고. 와 진짜.
카드가 너무 많아.
하... 일단 방어도 올려야 돼.
이러면 어떨까?
무조건 살고 봐야 되니까.
과연 어떻게 할까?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효니형 요그내기 전에 경건한 자세로 앉은 후 두 손을 모아 기도하면서 내야지 우리 샤론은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아, 복떠실 수 있어도 때리지도 못하겠어요. 이제 요그 낼 건데 불? 이걸 한 번 더 참아? 이러다 죽는데 얘? 강타.
유물을 가져오세요.
모든 걸 다 썼고 요그 이거를 안 달린다.
아둔한 자들 같은.
자연을 위하여.
아, 왜 못 낚아 이 자식아. 아, 씨. 낼 거면서. 아, 자식. 일단 안 죽었나 보네. 때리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설마 얘 때릴 수 있는 거 아니지? 얘 죽었지 다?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뭐야, 얘 왜 때려줘? 돌진이야?
카드가 없다.
좋아요. 드로우 좋아요. 내가 안 죽으면 돼. 내가 안 죽으면 돼. 돌진 받았고. 지능 좋아요. 비밀. 뱀도 2개. 2뎀. 다음 턴 3뎀. 낚시맨 안 죽였다가 드로우 되고 죽는다. 아, 못 죽이지 어차피. 빙도 때문에.
선택해야 한다.
아, 이거 잠깐만. 다음 턴 3딜이거든? 1딜, 2딜. 3, 4, 5, 6, 7, 3, 4, 5, 6, 7, 8, 9, 10, 11. 아, 그래도 1뎀 모자라. 얘가 드로우 해도 모자라. 아, 그룰이요. 자연화. 내가 그거 남았고 까마귀우상 다 쓴 거 같은데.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까마귀우상은 육성 쓰면은 이거 못 쓰니까 좋네.
카드가 거의 없다.
탈부가 나왔어야 됐는데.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아, 1뎀. 잘 낚았는데 살부 아쉽다.
아주 잘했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아, 진짜 아깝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